스포츠 산업의 모든 것, 머니&스포츠. 이번 순서는 한 주간의 스포츠 산업 관련 단신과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헬스앤라이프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지윤 리포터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은입니다. 먼저 한 주간의 스포츠 산업 관련 단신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한레슬링협회는 지난 이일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이 기자간담회 겸 비전 선포식을 열고 제삼십삼 대 임성순 회장의 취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날 협회는 새 출발과 함께 개혁에 나설 뜻을 밝혔는데요. 특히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의 특별감사에서 문제를 지적받은 것에 대해 깊은 반성과 함께 이 뼈를 깎는 자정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자체적인 클린위원회를 구성하고 이 클린 신고 상담센터를 운영하는 등 공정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앞장선다는 방침인데요.
위기가 곧 기회라고 할 수 있고 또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우리 레슬링인들. 우리 레슬링은 어, 대한민국 건국 이후 첫 번째 금메달을 딴 최고의 효자 종목입니다. 그 후 지금까지 우리 삼성 이건희 회장님께서의 지속적으로 폭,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 주셨던 그 발판을 통해서 정말 최고의 성적들을 거둬왔습니다. 제가 신임 회장의 제안을 받으면서 제가 마지막 결정하기까지 너무나 체육계 비리를 통한 보도된 바와 같이 정말 지금 이런 난국 속에 과연 제가 신임 회장의 제안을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했지만 이 계기를 통해서 정말 현실적인 문제를 짚어내고 그 문제를 다시 한번 해결하고 새로 도약할 수 있는 변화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신임 회장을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문체부가 검경 합동수사반을 꾸리는 등 이 강도 높은 비리 척결에 나선 가운데 처음으로 자발적인 비리 척결, 도덕 투명성 강화 등의 자정 결의를 발표하는 단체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강도 높은 법적 점검만큼이나 관련 단체의 자발적인 자정의식 동참과 이 문화적 확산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동참한 사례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행사라고 평가했습니다.
어, 모든 스포츠 체육단체들이 어떤 기업이나 정부의 어떤 후, 지속적인 후원을 통해서 지금까지 운영되어 오고 성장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밥을 먹을 줄만 알지 그 주는 밥을 어떻게 생산하고 실질적으로 어, 어떻게 자생해서 살아가야 되는 건지 발전시켜 나가고 성장시켜야 되는 건지를 어, 저희 협회 자체 내 내지는 사업단을 추진해서 어, 전문성 있는 전문성을 살려서 어, 실질적으로 앞으로 협회가 추진되어야 할 어, 전용 경기장, 레슬링 전용 경기장을 건립하고 하는데 어, 초점을 두고 저희가 스포츠 마켓을 해서 다각적인 사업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키고 그 수익을 통해서 앞으로의 모든 진행될 수 있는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